안녕하세요. 성우 이철용입니다. 이번에 한국성우협회에서 주관하는 제1회 Hi 보이스스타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철용입니다. Hi 보이스스타 개최를 축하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고등학생을 포함한 17세에서 19세의 청소년들에게 방송사 성우시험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국성우협회에서 주관하는 Hi 보이스 스타에서는 실제 성우시험의 심사위원인 PD와 성우분들에게 심사를 직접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죠. 또한 상품으로 성우 사인이 들어간 콘덴서 마이크와 한성대학교 성우 학위 과정에 장학금을 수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신청은 한국성우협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Hi 보이스스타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